그래서 68, 69, 70 세 개 다 좀 빡센 편이니까 62단계에 이어서 3별 어떻게 하는지 한번 해보죠. 그래서 아마 열심히 하고 클리어된 판만 들어갈 것 같긴 한데 가보자. 그래서 이게 초반부는 이제 적당히 하시다가 후반부에 이제 그림자 밟기를 두 명 동시에 넣는 느낌이 중요하거든요. 이제 단축을 하려면. 그래서 시작하면은 타겟 고정해놓고 이 토템한테 먼저 그림자 밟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암발 콤보 써주고 이제 적당히 놀고 있다가
산산조각 내주마.
가능하면 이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 포탑 토템 앞에서 모아서 죽이는 쪽으로.
반격의 시간이다.
그래서 최대한 이렇게 잡아주는 게 낫겠죠. 이렇게 일자로 해서 요도매화 쓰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좀 있으면 이제 암바일이랑 월영 쿨이 돌죠. 그래서 이거 올 때 쿨을 남겨놓고 와야 돼요, 일단.
소용없다.
그래서 이렇게 또 시작을 해주고 뭐 바라는 심심하니까 한번 써주고 사이클 넣으면 되겠죠.
장난을 잊지 마지.
그래서 요것도 피해주고 조금 빨리 쓰긴 했네요, 이번 건.
달의 그림.
아, 그림자가 테러했는데요.
천고 고요.
안돼. 뭐 한 번 정도 실수해도 깰 수 있는 모습을
놓치지 않아.
그림자 밟기 못하는데 큰일 났네요.
반격의 하늘이고 달의 그림.
그럼 뭐 얘부터 잡으면 되니까. 그래서 암발 쓰고 궁도 쓰고.
내 앞을 막지 마라.
그래서 이쪽으로 몰아와요, 일단. 곧 이쪽으로 올 거거든요, 일단. 여기 피해서 떨어지면은 까비. 그래서 이게 한 번씩 이렇게 하면은 두 명이 그림자 밟기가 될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한 명씩 밟아서 안 되시는 경우에는 이런 부분에서 살짝 고점을 봐서 하면 되지 않을까. 오케이. 어차피 월용 쿨 기다려야 했으니까 사소하다고. 그래서 요렇게
산산조각 내주마.
하고 이제 한 사이클 더 돌리면 끝나겠죠. 피하면서 사이클 넣고
달의 그림자.
이렇게. Good good. 어쩌다 보니 원투 원클이 되었다고. 그래서 세팅 요렇게 하고 69층 가보죠.
그래서 최대한 사이클을 굴리면서 데이모스에서 나오는 그 보라 색깔 눈 친구를 잡는 건데, 그래서 시작하면은 한쪽으로 가요. 일단
효율적인 사냥을 해야겠어.
한쪽으로 가서 화무 써서 해주면 되겠죠.
훌륭한 연구를
별의 축복을 드릴게요.
이렇게 해주고,
내게로 오라.
생각보다 잘 안 죽는구나 이게.
도망칠 수 없어.
그래서 또 화무 써주고 파티콜도 쓰면 되겠죠, 같이 세트로.
길을 열게요.
불꽃의 느리고 불꽃의
그래서 저쪽 가서 또 세 개고
베어주마. 놓치지 않아. 내게로 오라.
쏘 이렇게 싹 잡고
불꽃의 찢어져라. 전부 박살나.
화무 쓰고
열꽃을 불꽃의
궁 한번 쓰면 되겠죠 이때. 그래서 궁 찼을 때 위험하다 싶으면은 한번 궁 쓰는 느낌.
막지 마라.
그래서 저거 잡고
모조리 베어주마. 전부 박살나라.
이렇게 하면 브레이크가 깨지니까 잡몹이 지나간 거죠. 그래서 열심히 잡아주면 되겠죠.
열꽃을
Good good. 이렇게 이제 3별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이게 가득 안 찰 정도만 유지해주시면 되거든요. 저 게이지가. 약간 게이지 차는 거라고 하면은 파란 그 첨탑에서 에너지 구체를 약간 많이 들어가면 안 되는 것처럼 그런 느낌으로 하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 뭐 부채 화조령 쓰셔도 되고, 화조령에다가 그 뭐 요도 쓰셔도 되고, 그쵸. 요런 식으로 저는 이제 화속의 컨셉을 지키면서 해봤죠. 그럼 이제 다음 60관문을 향하여. 오케이, 오케이, 이제 하죠. 이번에 무조건 깨는 거로.
꽤 수준이 높은 적이야.
쏙 피하고 그림자 소환해주고
여기 내가 마치
별의 축복을 드릴게요.
장검 쓰면 되죠. 4명까지 쓰고
놓치지 않아.
그래서 최대한 사이클 도는 대로 그냥 스킬을 편하게 굴려준다, 이런 느낌이 났거든요.
반격의 시간이.
편하게 빡빡하게 반격도 해주고 레이저 쏘니까 피하고 그림자 밝기 하면서 찬찬히 다 써주면 되겠죠. 스톰브링어도 쓰고
네 공격
악장검 쓰고 이제 좀 있으면 60%대 한 중반 정도 되면 브레이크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제부터 고토류지는 쓰지 말고 풍각부랑 한 60 정도 후반 되면 아껴놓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브레이크 나오겠죠.
반격의 시간이다.
이거 하고
천구 보여.
그래서 고토류지랑 같이 써서 해주고 요때가 딜타임이니까 열일 해야겠죠.
드릴게요.
가자, 열일해. 4명까지 쓰고 궁도 쓰고.
내 앞을
그래서 저 브레이크를 성공적으로 성공하고 브레이크 이후에 딜을 열심히 넣는 그런 느낌으로.
막지 마라.
그래서 피해주고 스톰브링어 쓰면 되겠죠.
반격의 시간이다.
스톰브링어 단투 쓰고 악장검 쓰고 그래서 평타 치면서 이제 mana가 좀 부족하니까 평타도 좀 쳐주고
천구 보여. 느리군.
그림자 밝게 하고 또 쓰면 되겠죠.
반격의 시간이다.
평타 치다가 쿨 좀 돌았을 때 또 쓰고.
바람이 산산조각 내주마.
별의 축복을 드릴게요.
그래서 요렇게 여유롭게 3별이 된다.
천구 보여.
궁도 한 번 안 썼으니까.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어쨌든 끝나고 한번 스펙 한번 보여드릴 건데,
반격의 시간이다.
일단 초월 권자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일단 초월 관련된 건 일단 하나도 없거든요. 그래서 약간 그래서 살짝 한번 보면은 그래서 성진우 모드 3별 끝났고, 그래서 약간 덱 짜시기 편하게 다 그냥 풍속으로 사주시고 서포터 2명 주시고 이렇게 주시고 뭐 캐를 쓰셔도 되고 아니 배를 쓰셔도 되고 자동돼 있던 거 보니까 이렇게 가졌고, 그래서 단투랑 풍각부 쓰시고 4명이랑 요거는 솔직히 뭐 큰 차이 없어요. 이거는 첫 번째 거나 뭐 세 번째 거. 근데 브레이크 별로 없으니까 뭐 요거 둘 중에 하나.
그래서 이렇게 다 전설로도 가능하다. 룬이랑 죽돌. 아티는 솔직히 조금 많이 준 편인데 왜 암석 들고 왔죠? 그래도 암석 들어도 된다. 사실상 한 4개 정도 끼고 한 건데, 그쵸. 그래도 전설인 거 감안하면은 약간 비슷하지 않을까. 그래서 어쨌든 아마 뭐 초월 조금 섞여 계시거나 뭐 100레벨 저보다 좀 적어도 4개보다 좀 적어도, 그쵸. 기존에 한 공이 한 5만 정도 되시던 분들은 다 깰만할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기존 공 5만이면 충분하다.